다음 장 보세요. 우리가 정글에서 보면요, 동물의 왕국 이런 데서 보면 사자의 타겟이 되는 거, 우는 사자처럼 창길자를 찾는 거예요. 타겟이 되는 사냥감이 어떤 사냥감인 줄 압니까? 무리에서 이탈되어 있는 그, 그런 거. 막 사, 사슴이 있는데 꼭 좋은, 왜냐? 사슴이나 이게 저기 그런 저기 동물들이 막 밟기 때문에 먹을 풀들이 없어요. 이렇게 여기는 다 밟히기 때문에 무리가 있는 데는요, 먹을 게 별로 없어. 그렇기 때문에 파릇파릇 먹을 게 많은 데는 어디로 갈까요? 무리에서 떨어져서 거기서 먹는다는 거예요. 걔가 타겟입니다. 바로 사자가 와서 목덜미를 물어버려요. 사단 마귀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경우 다리에 상처가 났다든지 쩔뚝쩔뚝거린다든지 상처받은 사람들이 사단 마귀, 사자의 사냥꾼의 타겟이 됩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상처받은 사람들, 삐딱하게 보고 마음에 상처 있는 사람 주로 넘어집니다. 어디에 들 어디에 있어야 보호를 받는다? 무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절대 사자는요, 그 무리를 향해서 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자가 죽는 경우 있고 사자가 발, 밟혀가지고 죽는 경우도 많이 동물의 왕국에 보셨잖아요. 절대 공동체 안으로는 침투 못합니다. 딱 바깥에 나가 있는, 물이 떨어져 있는 바로 타겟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적인 원리가 똑같아요. 예. 아무리 사자라고 해도요, 덤비지 못합니다. 그 공동체는요, 모여있기 때문에. 에베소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하는 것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됨. 성령 안에서 하나되라고 계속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되라고, 하나되라고. 이방인과 유대인 간의 하나됨, 그리스도 안에서 하, 하나됨, 그리고 연합에 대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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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공동체 안에서 그냥 그 공동체에서 하고 있는 그 프로그램 흐름에 따라가기만 해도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국어 시간에 수학 공부하는 애들 있죠. <laughs> 흐름에 못 따라가는 애들 있죠. 교회가 전체적으로 기도한다 하면 기도에 따라가고요. 교회가 전체적으로 지금 성경 통독이라면 성경 통독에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이 서핑하듯이 파도에 몸을 맡기듯이 신앙생활이 쉬워요, 이렇게. 근데 꼭 그 바람의 역풍을 맞으면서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 혼자 나는 성경 통독이야 하면서 그게 지금 거꾸로 가는 거예요. 힘들게 신앙하는 겁니다. 사단에게 타겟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사람들. 많은 분들이 교회를 실망해서 지금 떠나가는 분들이 경우가 많은데요. 교회를 떠나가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통하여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한다라고 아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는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부부처럼 한 몸이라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 이게 볼까요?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예, 아멘.
우리 결혼식 가면 목사님이 이 말씀으로 주로 주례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의 실제로 뜻은 뭐냐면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하면서 비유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구절이죠. 하나님은 교회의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여기다가 숨겨놓았다는 거예요. 그거를 깨닫고 사도 바울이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막, 막, 막 흥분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하나님은 교회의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숨겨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이전에요, 계속 그 개개인의 구원에 대해서 막 설파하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이때부터 교회에 대해서 중요성을 이제 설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굉장히 교회에 하나님이 숨겨놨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 공동체를 통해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맛보게 해주신다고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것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있을 때만 맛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코로나 이후에 성도수가 줄어들어가지고 요즘은요, 교회 건축에 대한 수요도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어떻게 보면 교회 건축보다는요, 사람 성전 건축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마다의 그 하나님께서 아까 신부로 만들어가는 그게 여러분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완성되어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하마성경 사역도요, 성경통독 사경회, 그리고 성경교관, 지금 이렇게 하는 성경교관, 성경을 읽도록 성도님들을 돕는 사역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사역들은 교회에서 단독적으로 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은 사역입니다. 여러분들. 예, 보통 이게 뭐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니까요, 삼 퍼센트라고 그러더라고요. 삼 퍼센트. 성경을 정기적으로 통독하는 사람이요, 아침에 큐티 뭐 짧게 한 줄 이거 말고요, 한 시간 내지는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정도 성경을 쭉 읽어 나가는 사람이요, 삼 퍼센트랍니다. 통계에. 거의 성경 안 읽습니다. 무슨 신앙을 하는지 뭘 믿는지는 나는 모르겠어요. 자기가 만든 하나님 믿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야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건 사각지대 사역입니다. 교회에서는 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저는 이런 사역을 돕는 거죠. 교회의 어떤 사역들을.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의 설교를 성도, 성도님들이 이 설교 내용을 듣고 이해하는데 어떻게 보면 간격을 좁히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때도 있는데 이걸 간격을 좁히는 사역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이제 세우고자 하는데 이 저의 그 작은 도움이 되고자 이 단체를 설립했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목적에 이 목적, 이 정체성에 벗어나지 않도록 계속 이 하마성경 사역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그, 아, 세 번째 성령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전체가요, 에베소서에서, 에베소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초반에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이 사역이 시작됐다고 말했죠. 즉 에베소 사역은요, 성령 사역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의 두 번째 단락, 즉 삶의 시작도 성령으로 여러분들 시작됩니다. 사장의 주제가 뭐라고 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다음 장 넘겨보십시오.
그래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라는 것이죠. 오 장에 가면요, 성령 충만하라고 말씀합니다. 오 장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라고 이제 말씀을 딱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요. 이 성령 충만이 여러분 가정과 직장으로 영향을 쭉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통해서 아내와 남편이 성령 충만할 때 어떻게 살할 수 있느냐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통해서요, 자녀와 부모가 성령 충만했을 때 어떤 일이 가정에서 일어나는가. 그리고 육 장 오 절에서 구 절을 통해서 종과 상전, 즉 직장에서 성령 충만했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가정과 직장에 영향을 미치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거를 에베소서에서 쭉 말하면서 이 흐름 따라서 쭉 읽어나가는 거예요. 성령의 흐름 따라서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곳에서 영적 전쟁이 정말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음을 이 에베소서는 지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도 여러분 누가 있습니까? 이 아데미 신전, 그리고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고 우상, 주술, 마술 같은 이 영적인 문제들이요, 상당히 그 많이 있었습니다. 그 도시 가운데요. 지금도 우리 싸움은요, 눈에 보이는 그런 사람과 사람의 그런 싸움이 여러분들 아닙니다. 어떤 싸움이냐 하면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예. 자, 우리의 싸움은 아까 우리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요, 하나님의 뭘 입으라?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지금 딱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말했죠. 우리가 쭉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비에 쭉쭉쭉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첫 번째와 끝이 아까 뭐랬죠? 예, 진리 그리고 말씀의 검. 예, 처음과 끝이 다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처음과 끝이 중요하다고 말했는데요. 자, 보세요. 다음에 말씀으로 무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와 성령의 검 모두 말씀입니다. 처음 진리의 허리띠도 말씀이고요. 끝인 성령의 검도 모두 말씀이죠. 우리가 사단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요, 말씀뿐입니다. 말씀뿐. 성경을 읽고 무장해야 됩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성경을 정기적으로 읽는 사람이 삼 퍼센트밖에 안 해요.
기도 사역은요 많이 다닙니다. 또 병 치유되고 뭐 한다고 하기 때문에 할 때는 많이 다니고 쫓아다니고 그러시는데요. 말씀 읽는 데는 <laughs> 오지도 않고 말씀 읽는 데 너무 힘들거든요. 하루 종일. 이번에도 성경 통독 사경회 일월 이월 달 했는데요. 하루 종일 말씀 읽으니까요. 체력도 안 따라주고 눈도 아프고 쉽지 않죠. 음, 그런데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 중에 핵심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은 여러분 많이 하지만요. 성경을 읽는 시간은 바빠서 참 시간 내기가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계속 계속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읽었던 이 말씀마저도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거든요. 정죄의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말씀이 없으면요, 항상 우리는요 사단의 어떤 타겟이 됩니다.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그래서 의심이 점점 점점 커지고요. 모든 것을 나중에는요, 그 많이 받았던 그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들, 소중한 것들, 하나님께 받았던 것들을요 다 어떻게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도적질합니다. 도둑입니다. 뭘 뺏어간다? 하나님께 받았던 그 귀한 것들을 다 뺏어가 버리는 거예요. 수련회 마치고 나서 여러분 집에 가보세요. 꼭 집에 가는 그 길에 아내와 은혜 받아가지고 꼭 가는 그 차 안에서 대판 싸웁니다. 잃어버리게 하는 거죠. 받았던 것들을 다 쏟아버리게 하고 다 잃어버리게 하려고 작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 믿지 않는 가정이면요, 그 은혜를 받았고 집에 가면요 바로 공격 들어오고 다 알아요. 소매치기범들이 누가 돈 있는지 다 알아요. 딱 보면요. 사단이 누가 은혜 받았는지 다 안다는 거예요. 공격이 없으면요 은혜 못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딱 공격을 받으면요, 아, 내가 은혜 받았다. 역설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구나. <laughs> 귀한 걸 가지고 있구나. 그걸 뺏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가운데 거할 때에 우리는 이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에베소서 다 마치도록 했습니다. 이 에베소서 말씀이 어떻게 보면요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저한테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참 하나님의 그 깊은 뜻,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그 비밀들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정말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고 풀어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예정론, 교회론, 아까 이제 그런 부분들 좀 조금 더 깊이 있는 구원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체계적으로 제가 몇 가지 더 정리하고 예, 한 번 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루면요 거의 뭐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거의 두 시간 반을 예, 한 것 같은데요. 예, 오늘은 뭐 간략하게만 이 정도로 <laughs> 간략하게 두 시간 반 간략하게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한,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정도를 그런 아까 얘기했던 예정론, 구원론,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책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오늘 하나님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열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경륜을 통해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구원의 사역에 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에 붙어 있게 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우리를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가정과 직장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옵소서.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일 하나님 이 에베소서를 오늘 한번 읽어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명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평소에 정말 그 유튜브로만 이제 듣다가 또 이렇게 참여하니까는 어, 아무래도 그 말씀의 깊이도 있고 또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 근데 무엇보다도 시각적인 효과도 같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토리텔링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아무래도 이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가이드를 해주면서 그리고 또 성경 말씀을 함께 읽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유익하게 들리고 또 보기에도 어, 흥미를 갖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집에서도 물론 우리가 들을 수도 있지만 현장에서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중도가 높아져서 어, 그 성경 말씀을 이게 보는데 굉장히 내가 그 현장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